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한국에서도 국회의사당 바로 정문 앞입니다. 자, 이 정문 앞에 쓰레기 얼마나 많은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통째로 쓰레기를 버렸어요. 통째로, 음식물 쓰레기 통째로. 그리고 이렇게 나무에다가 이 쓰레기를 버렸습니다. 과연 얼마나 많은 쓰레기를 버렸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거는 1분이 아닙니다. 이건 1시간 내내 주워도 이 쓰레기를 주울 수가 없습니다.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쓰레기 줍기 운동 왜 해야 될까요? 이렇게 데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뭡니까? 이 쓰레기나 줍고 데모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뭡니까? 도대체 누가 이런 기후 강도, 기후 깡패 역할을 했을까요? 도대체 뭐가 있을까요? 자, 음식물 쓰레기부터 시작해서 모든 쓰레기를 여기다 갖다 다 갖다 버렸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게 뭐예요? 옷도 갖다 버리고, 응? 봅시다. 음식물 쓰레기도 버리고, 이건 전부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얼마나 보약입니까, 이게. 이 보약들을 다 먹여. 이 보약, 음식물 제로 운동을 하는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이 보약이 굶어 죽는 10억 명한테 가면요, 정말 보약이 되고 음식이 돼서 그들을 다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쓰레기가 있는지. 자, 이거는 쓰레기가 아니고요. 이거는 보물입니다. 자, 보십시오. 이 안에 얼마나 많은 쓰레기가 즐비하게 있는지. 이미 벌레들이 우글우글우글. 응? 저 우산도 버리고 음식물 쓰레기 다 썩었습니다. 지금 썩어가지고 완전히 썩었습니다. 썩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쓰레기들. 예. 보십시오. 한 무더기, 두 무더기 갖다 우산을 버리질 않나. 응? 이거 보세요. 이거 국가가 할 일입니까? 지구인 여러분들이 기후 강도가 되고 기후 깡패가 돼서 이런 행위를 하고 국가로 밀면 되겠습니까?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쓰레기 줍기 운동을 하지 않는다면 그자가 바로 기후 강도요 깡패입니다. 내가 쓰레기 주운 것을 나는 쓰레기를 안 버렸어요 라고 입증을 해주면 그는 기후 강도, 기후 깡패, 기후 강간범, 기후 악마로 인정 안 받고요. 우리 TD 하는 사람들로 우리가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면요, 음식물 쓰레기. 이거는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고요, 보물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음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마스크 버리면요, 이거는 기후 깡패 강도입니다. 이거 살아있는 음식, 전혀 이상이 없는 이 음식. 자, 이 도시락 유통기간도 안 지났습니다. 2024년 2월 13일까지입니다. 근데 이 음식을 이곳에 버렸다는 것은요, 이거는 기후 악마입니다. 기후 악마. 자, 이 쓰레기들을 어디 앞에다 버렸다고요? 이거 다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먹을 수 있는, 지금 굶어가는, 죽어가는 10억 명을 살릴 수 있는 음식이 어찌 이 국회 앞에 버젓이 있을까요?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한국에서도 국회입니다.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쓰레기 줍기 운동은 곧 보물을 찾는 운동입니다.